네, 안녕하세요. 테리입니다. 오늘 막 비행기로 따끈따끈하게 도착한 원석이 하나 있습니다. 이 친구들은 제가 또 많이 기대했던 원석 중에 하나고요. 한 이 주 전에 주문했던 것 같은데 벌써 도착하였습니다. 이 친구들은 바로 불가리아 자수정입니다. 지금이 세 번째 영상인데요. 찍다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<laughs> 다 아예 풀어버리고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 다 풀었으니까 원석을 바로 보여드릴게요. 네, 전부 다 무사히 도착을 했고요. 작은 친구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약간 종류별로, 아, 종류가 아니라 사이즈별로 주문한 건 맞긴 맞는데요. 일단은 그나마 뭐 만만하게 볼 수 있는 작은 미니 클러스터죠. 불가리아 자수정. 평범합니다. 약간 어떻게 보면 베라크루즈, 색진한 베라크루즈 아니면 게레로 자수정, 멕시코 자수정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자수정입니다. 그 다음 친구는 약간 살짝 좀 더 특별하다 볼 수 있습니다. 파이라이트, 황철석과 함께 자란 자수정이죠. 되게 이쁩니다. 이런 식으로 보면은 그냥 파이라이트 클러스터 같은 느낌인데, 반대로 뒤로 보면은 자수정의 온전한 결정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다음도 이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. 음, 되게 이쁘게 성장되어 있네요, 친구들이. 음. 그 다음에는 살짝 큰 친구들로 넘어갑니다. 네, 이렇게 마치 약간 도시에 있는 나무 같은 느낌이에요. 이쪽은 일반 나무고 이쪽은 이끼 핀 듯한 그런, 그죠? 그런 큼지막한 나무들의 특징이죠. 해 뜨는 곳에 이끼가 핀다 했었나요? 모르겠네. 그 다음은 좀 더 큰 친구들입니다. 약간 베라크루즈랑 가장 유사한 것 같아요, 느낌이. 보는 재미가 쏠쏠하죠. 황철석과 자수정의 경계가 또렷합니다. 이후에는 약간 좀 중급, 네, 이렇게 보면은 누가 봐도 그냥 자수정인데 반대는 완전히 황철석으로만 보이는 아주 멋있는 클러스터라 볼 수 있겠습니다. 좀 더 확대해 드릴까요? 네, 이렇습니다. 완전히 황철석이에요. 이쪽은 그냥 자수정의 자수정을 볼 수가 없습니다, 결정 자체를. 하지만 돌리면 황철석을 반대로 보기가 힘들고 자수정을 볼 수 있는 완벽함에 가깝죠. 그리고 또 하나는 약간 무리수를 두고 가져왔는데 이거는 너무 커가지고 한 손으로는 못 들거든요. 엄청 큽니다. 어우, 되게 큰데요. 이 친구는 이 파이라이트, 어우, 떨어뜨릴 뻔했다. 황철석이 결정이 되게 큼지막합니다. 이거를 어느 부분을 보여드려야 될까? 이 부분?
이렇게 이게 일단은 이 친구들 결정이 닦이는지 한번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물티슈로. 먼지가 좀 많이 묻어 있어가지고 일부분을 닦았습니다. 잘 닦이네요. 음. 가장 큰 불가리아 자수정 대형 클러스터입니다. 파이라이트의 조화가 엄청 이 정도면 완벽한 것 같은데 아쉬운 부분은 이쪽 결정이 좀 부셔져 있는데 이게 좀 보통 작은 결정은 아닌 것 같아요. 보니까 되게 큰 결정 같은데 좀 아쉽긴 하지만 뭐 애초에 산출됐을 때 부셔진 것 같으니 신경 쓰지 않도록 하고요. 제가 이 큰 클러스터도 물론 소장용으로 가져오긴 했지만 뭐 판매도 할 수 있고요. 얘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친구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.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대형 클러스터보다 파이라이트의 조화가 어우 수천 배는 더 우수하다고 볼 수 있죠. 경계가 너무 또렷해가지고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이거는 되게 멋있는데요. 과연 이 친구의 주인은 또 어떤 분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좀 자수정 치고는 그나마, 그나마가 아니고 좀 희귀한 친구죠. 불가리아 자수정은. 네. 그 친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이 친구는 아직 금액은 정하지 않았습니다. 금액이 추정되는 대로 바로 유튜브 그리고 카페 판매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